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선 이미 이제 스스로 걷는 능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보행기를 끌거나 부축을 받고 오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제가 말씀드린 착한 파킨슨병의 그 조건이 무너진 분이긴 해요. 거기에서 또 한 단계 2차적인 또 착한 파킨슨병을 만들 수가 있는데, 착한 파킨슨병이라는 것은 이제 말 그대로 좀 순한, 그 말을 잘 듣는 그런 파킨슨병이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파킨슨병 자체가 완치가 되기 어려운 병이다라는 불치병이면서도 일반적으로 파킨슨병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사망이라는 것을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나중에 약간 부수적인 합병증이 생길 수는 있지만 파킨슨병 자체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죽음에 이르는 병은 아니란 말이죠. 치료가 되지도 않고 또 그렇다고 사망하지도 않고 그 상태로 이렇게 계속 나빠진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병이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파킨슨병은 삶의 질을 지속적으로 떨어뜨리는 병이다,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 치료의 목표는 삶의 질이 어느 선 이상으로 악화되지 않도록 이거를 병세를 꺾어서 유지하는, 그렇게 됐을 때가 착한 파킨슨병이다. 파킨슨병은 보통 이런 식으로 나빠지는데, 우리가 병세가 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 딱 꺾어져 올라가는데, 제가 이게 3단계 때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대부분 사실은 사람마다 어떤 시간적인 차이는 있지만 이 그래프의 특성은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어느 순간 변곡점을 만나면서 급격하게 악화되는데, 착한 파킨슨병은 이 초반의 병세를 꺾어서 꺾어서 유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선을 넘지 않게 만드는 거, 좀 더 구체적으로는 걸음걸이가 독립보행, 내 스스로 조금 힘들더라도 의지하지 않고 걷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그것이 무너지지 않게 이거를 최대한 그 아래 단계에서 유지하는 거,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늘 환자분께 말씀드리는 착한 파킨슨병의 조건은 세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일단 증상의 악화가 어느 이상을 넘지 말아야 돼요. 거기에 대한 가장 핵심은 보행이고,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면서 걷는 거, 이것이 이제 그것이 무너지지 않게 하는 게 이 운동성 증상에서 가장 핵심이고요. 두 번째는 실제 파킨슨병의 핵심적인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은 운동성 증상인데, 먼저 이 병세를 이끌어가는 건 비운동성 증상이란 말이죠. 그 비운동성 증상의 대표적인 것이 수면장애와 변비인데, 식욕, 소화까지 이 세 가지를 잘 끌고 가는 거, 이것이 이제 굉장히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도파민제. 도파민제를 복용하더라도 어느 용량 이상으로 올라가지 말아야 된다. 사람의 어떤 약에 대한 민감도나에 따라 차이가 크지만은 그 선을 넘어가면 이제 계속 약을 올려야 되는 약효 소진 현상이 생겨서 약을 계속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상태까지 가지 않는 게 너무 중요하다. 이 세 가지 조건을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선 이미 이제 스스로 걷는 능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보행기를 끌거나 부축을 받고 오시는 분도 계세요. 이런 경우에는 사실 제가 말씀드린 착한 파킨슨병의 그 조건이 무너진 분이긴 해요. 거기에서 또 한 단계 2차적인 또 착한 파킨슨병을 만들 수가 있는데, 보행기를 끌고 걸어도 5년, 7년, 10년째 유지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들은 보행기를 끌기 시작했지만 보행기를 끈다 해도 내가 발이 안 떨어지고 또 이렇게 앞으로 기울어지고 또 이렇게 보행기에 대한 조절이 안 돼서 그래서 결국 못 쓰게 됐어요. 이런 분들 상당히 많거든요. 독립보행이 무너진 상태라 하더라도 여기에서 보행기를 이용해서라도 또 잘 유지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으로 나뉜다. 독립보행이 1차적으로 중요한 조건이긴 하지만 우리가 그 선을 넘었다고 해서 이제 더 이상 착한 파킨슨병의 대상자가 아닌 것은 아닙니다. 제가 항상 이제 수면 장애와 변비, 이를 비운동성 증상의 핵심이고 이것이 파킨슨병의 병세를 좌우한다 말씀드렸는데, 이게 결국은 다 이 수면 장애나 변비가 뇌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뇌의 관점에서 봐야 돼요. 뇌가 회복하는데 얼만큼 필요한 요소를 갖췄냐라는 건데, 수면에 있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초반 3시간 안 깨고 깊게 푹 자느냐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11시쯤에 잠들어서 2시나 3시까지 안 깨고 푹 잤느냐, 수면제를 복용하지 않는 걸 전제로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변비에 대해서도 이틀에 한 번은 변을 보는 게 좋다. 3일에 한 번, 4일에 한 번 보는 것은 나는 그냥 괜찮다 하더라도 이거는 뇌에는 좋지 않다. 어떤 분들은 매일 본다고 하지만 양을 적게 이렇게 그렇게 자주 보는 것보다 이틀에 한 번을 보더라도 한 번에 양을 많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 병에 대한 마음가짐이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불안하고 뭔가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이 이 병이 이제 오기 쉬운데, 그렇기 때문에 이 병을 진단받고 하면은 훨씬 더 충격으로 부정적인 생각이 휩싸여서 이렇게 악화가 빨라지는데, 비율은 적지만 좀 약간 느긋하신 분들이 있어요. 천성적으로. 아니면 원래 그렇지가 않았는데 병을 진단받으면서 아, 내가 마음가짐을 새로 해야겠다 해가지고 긍정적이고 좀 느긋한 마인드를 가지게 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저는 이 병에 대해서 또는 이 병뿐만 아니라 일상에서 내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운동 못지않게 이런 정신적인 마음가짐, 그 다음에 취미활동 이런 것이 도파민을 증진시킨다고 하는데, 방금 말씀드린 긍정적이고 그 다음에 좀 더 의욕적이고 뭐 이런 식의 느긋하고 이런 것들이 도파민에 되게 좋거든요. 그런 마음가짐에 대한 걸 저는 첫 번째로 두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제 일상생활에서의 어떤 패턴인데, 보면은 습관적으로 이렇게 좀 일찍 주무시는 분이 있고 또 습관적으로 늦게 주무시는 분도 있어요. 한 11시나 그 이전에 주무시는 분들이 보면 확실히 좋은 상태를 잘 유지한다. 뭐 한두 시까지는 TV를 보다가 뭐 또는 컴퓨터를 보다가 잔다. 이런 분들은 확실히 보면은 치료에 대한 반응도 좋지 않고 좀 악화도 빠르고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운동도 뭐 무조건 많이 한다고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파킨슨병에서의 운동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매일 하고 최소량 이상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어떤 최대량을 넘지 말아야 된다. 이 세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렇게 규칙적으로 그냥 하루의 패턴이 그냥 운동이 이렇게 딱딱 짜여진 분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확실히 좋은 쪽으로 갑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가 컨디션이 좋으나 안 좋으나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생각보다 중요한 것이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는 그런 보호자와의 어떤 소통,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파킨슨병은 아무래도 이게 이제 의존적이 되기 쉽고 그것이 어떤 행동이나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약해지기 때문에, 또 그리고 무기력해지고 의욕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이제 운동도 게을리하게 되고 이렇게 쉬운데, 그럴 때 이제 보호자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관계를 통해서 소통을 할 수 있냐가 되게 중요해요. 어느 정도의 적정한 선에서 환자를 이해하면서, 이해가 첫 번째입니다. 거기에 맞춰서 뭔가 할 수 있는, 운동을 오늘 좀 해야 되는데 환자가 너무 오늘 하기 싫어해. 아니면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 보여. 그럼 자꾸 조정을 시켜야 돼. 그러면 좀 더 단계를 낮춰서 이렇게 해볼까? 이거라도 해볼까? 이렇게 해야지. 그거 가지고 실갱이를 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도파민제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물론 당연히 몸이 안 좋고 필요한 만큼 그 약을 복용해서 그 약 효과를 이용해서 내가 운동을 더 잘하고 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는 것이 굉장히 좋은 거긴 한데, 조금만 내가 몸이 안 좋아져도 그거를 막 병원에 가서 이제 강력하게 얘기를 해서 또 약을 더 어떻게든 더 빨리 늘려서라도 내가 그 상태를 만들고 싶은 그런 게 너무 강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무리 의사분들 입장에서 아, 지금 이 약을 올릴 때가 아닙니다, 이렇게 빨리 올리면 안 됩니다 하더라도 너무나 요구를 하니까 또 너무 그러니까 이제 안 들릴 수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면 나중에 굉장히 후회합니다. 내가 꼭 필요한 만큼 위주로, 그러면서 쉽게 늘리지 않고 이거를 이제 운동이나 기타 요법으로 잘 보완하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잘 약을 쉽게 늘리지 않는 것이 좋다. 그 적정선을 잘 찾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보면은 확실히 착한 파킨슨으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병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너무 위축되거나 하지 않고 또 부정적이지 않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사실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거든요. 저는 이 병에 대해서 정말 제가 싸워서 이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정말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도와주십시오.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긍정적이잖아요. 굉장히 의욕적이잖아요. 모든 게 다 좋은 것 같지만 그게 꼭 좋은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 병과 싸워서 이기겠다는 생각이 사실 파킨슨병에 잘 맞진 않아요. 물론 표현상으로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조금 더 그 부분을 좀 더 섬세하게 들어가자면, 완전히 이게 완치가 될 수 있는 병이라면 이기겠다는 표현이 적절한데, 사실은 완치는 어렵기 때문에 아직은, 그러니까 증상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안 나아지면은 못 견뎌해요. 내가 밀리고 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승부를 건다, 이렇게 하면은 이건 더 나중에 이렇게 더 실망하거나 낙담하기가 쉽고, 내가 이 병과 이제 같이 가는데 다독거리면서 간다. 병 자체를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실 병을 긍정적으로 본다는 게 이게 쉬운 얘기가 아닌데, 어쨌든 그런 면에서 한번 성찰할 필요가 있다. 결과적으로 이 병이 나한테 왔는데 이 병을 통해서 내가 더 큰 거를 오히려 더 얻을 수 있는, 내 삶에서 더 문제가 됐던 것들을 더 고쳐나갈 수 있는 좋은 하나의 계기가 된 거니까, 그런 계기로서 내가 이거를 이해하고 뭔가 내 삶을 좀 더 큰 스케일에서 변화를 준다면 이 병의 역할은 없어지는 거거든요. 내 삶을 더 좋은 쪽으로 갈 수 있을까, 이렇게 하나의 그 동행 수단으로서 생각을 하면은 이 병이 생각보다 안 무서운 병이 됩니다. 저 정말 그거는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정말 드물지만 천성이 바뀌는 분도 있거든요. 그런 분들 중에서 이 병이 정말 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병에 대해서 좀 더 긍정적으로 보면서 내가 어떻게 이 병을 통해서 나의 삶을 오히려 더 큰 스케일에서 좋은 쪽으로 끌고 갈 수 있을지, 그런 관점으로 바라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